이번 시간에는 우리 체크체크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보니까 이제 다음 지시사항에 해당하는 그 컨트롤 원본, 그 컨트롤 원본을 교재에다가 직접 이제 적으라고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동그라미 일 번이요. 동그라미 일 번에 보니까 이제 주당 배당금이라는 그 필드가 있대요. 그 필드에 평균이 이제 표시되도록 설정해라. 그렇게 나오면 우리가 이제 평균을 구할 때는 에이브이지라는 그 함수를 이제 사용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에이브이지라고 쓰고 지금처럼 이렇게 주당 배당금이라고 필드명 이렇게 이제 대괄호를 묶어서 우리가 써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문제 보니까 계약 건수, 계약 건수가 표시의 예와 같이 이제 그렇게 이제 표시되도록 이제 설정하라고 나왔습니다. 자, 표시 예 보니까 지금처럼 이런 형태로, 이런 형태로 이제 표시하라고 그렇게 나왔어요. 그때 이제 건수, 건수 구하는 거니까 우리가 요 삼십이라는 요 개수, 개수를 구할 때는 우리가 이제 카운트, 카운트라는 그 함수를 이제 사용하면 되겠죠. 그리고 앞에다가 지금처럼 요 글자 이제 붙여라, 뒤에다가 요 글자 붙여라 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ampersand로 연결시켜서 우리가 이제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요. 그래서 앞에다가 쌍따옴표를 묶어서 지금 요만큼 이제 띄어쓰기까지요. 띄어쓰기까지 이렇게 이제 출력을 하고 이어서, 이어서 카운트, 개수 이제 출력해라. 그리고 이어서, 이어서 요 뒤에 있는 글자 이제 출력해 주세요라고 지금처럼 이제 이렇게 이제 작성해 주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문제 보니까 txt 성명이라는 그 컨트롤이 있대요. 그 컨트롤에는 성명, 성명 필드에 그 내용이 표시되게 설정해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성명 필드가 txt 성명에 나타나도록 그냥 성명이라고만 쓰면 되죠. 뭐 특별한 형식 같은 게 없잖아요. 그래서 그 값이 그냥 나타나게 그냥 우리가 그 컨트롤 원본에다가 성명하고 이렇게만 이제 우리가 작성해 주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문제 보니까 제품가라는 그 필드가 있는데 그 필드의 합계가 표시 예와 같이 표시되도록 설정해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표시 예를 보니까 구십오만 육천 원이다 하고 요거는 이제 우리가 sum, sum이라는 함수로 이제 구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앞에다가 지금처럼 이런 글자가 붙게, 그리고 뒤에다가 이런 글자가 붙게끔 우리가 포맷이라는 요 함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형식을 지정해주면 됩니다. 그때 지금처럼 식을 이렇게 이제 써주면 되죠. sum이라고 써서 우리 제품가라는 그 필드에 합을 구해달라. 그 합계를 이제 표시할 때 포맷, 형식을 지정해 주겠다. 그때 이런 형식으로 출력해라. 그렇게 이제 써준 거죠. 해서 요 자리에, 요 위치에 이제 우리 요 합계가 들어갈 그 위치요. 그리고 앞에다가 요 글자 출력해라, 뒤에다가 요 글자 출력해라 라고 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작성해 주면 됩니다. 그때 만약에 중간에 땡땡 하고 만약에 콜론이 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콜론이 들어가 있을 때는 지금처럼 형식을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써주면 안 되죠. 요 중간에 만약에 콜론이 있다면.
콜론이 만약에 들어가게 되면 그건 이제 시간 형식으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얘랑 똑같이 이렇게 이제 작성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때는 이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써줘야죠. 그래서 우리 콜론이 만약에 중간에 들어간다면 콜론 그 뒤에 띄어쓰기 한 거 있죠. 그, 그거 뒤에, 그거 뒤에다가 쌍따옴표 두 개 열어주고, 그리고 이 글씨가 시작하는 곳 앞에다가 쌍따옴표 두 개를 지금처럼 이렇게 열어서 우리가 작성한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문제 보니까 이제 회원 코드라는 그 필드가 있는데 그 필드의 마지막 글자가 이제 우리 별표, 별표로 이제 표시되게 설정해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때 이제 회원 코드에 우리가 len, len이라는 요 함수를 묶어서 글자 수를 세고 거기서 이제 빼기 일만 해주면 되죠. 빼기 일에서 원래 회원 코드가 들어있는 그 글자에서 왼쪽에서 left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왼쪽에서 이제 몇 글자 꺼내달라. 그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다가 우리가 별표를 찍을 때 ampersand 요 연산자를 이용해서 별표도 출력해주세요 라고 해서 우리가 식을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작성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len이라는 요 함수를 이용해서 회원 코드에서 글자 수를 세라. 거기서 이제 마이너스 일, 일을 빼라. 만약에 회원 코드가 만약에 원래 다섯 자리라면, 다섯 글자라면 거기서 이제 빼기 일을 해주면 이제 사가 되겠죠. 해서 회원 코드에서 앞에서부터 왼쪽에서부터 우리 네 글자를 꺼내달라. 그러면 이제 한 글자 빼고 다 가지고 왔죠. 거기다가 이제 이어서 별표 출력해주세요 라고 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작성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육 번 문제 보니까 부서와 직위가 표시 예처럼 그렇게 이제 표시되게 설정해라. 지금처럼 앞에 이제 부서 명이 오고 그리고 그 뒤에 이제 직위가 오는데 그 직위 앞뒤로 가로 열고 닫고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처럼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부서라는 그 필드에 들어있는 그 값 출력해라. 그리고 직위라는 그 필드에 들어있는 값 출력해라. 그때 이제 직위 앞뒤로는 지금처럼 가로 열고 닫고를 붙여줘야 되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지금처럼 ampersand를 열어서 이렇게 이제 묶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칠 번 문제 보니까 레코드 개수의 백분의 일 한 만큼, 백분의 일 한 만큼 요 기호를 반복해서 표시하래요. 그리고 가로 안에다가 실제 개수와 건이라는 글자가 표시되게 그렇게 이제 설정하라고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 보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우리 이백십 건이 있을 때 백분의 일 한 만큼 그랬으니까 이제 이 점 일하고 나올 텐데 그때 이제 우리가 int, int를 붙여서 이하고 그렇게 이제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스트링이라는 함수로 그 백분의 일 한 그 값만큼 출력해달라 그렇게 이제 써주고 그 뒤에다가 이제 우리가 요 개수 건수를 이제 구할 때는 카운트라는 함수로 우리가 묶어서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식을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카운트라고 이렇게 쓰게 되면 이제 전체 건수가 나올 거고 그 전체 건수 나누기 백을 해라. 그 값이 이제 소수점으로 나오면 안 되니까 그 값을 이제 int로 묶어서 정수로 만들어주고 그때 이제 스트링 함수를 묶어서 이 개수만큼 이 특수 문자를 반복해서 표시해라. 그리고 이어서 뭐 표시해라? 우리 가로 여는 거 표시하고 그리고 실제 개수, 실제 건수를 이제 출력해달라. 그리고 이어서 그 뒤에다가 건하고 가로 닫는 거 요거 이제 출력해달라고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식을 작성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팔 번 문제 보니까 입금 현황이라는 그 필드가 있는데 그곳에 들어있는 그 값이 현금이랑 똑같으면 현금이랑 똑같으면 오 퍼센트 할인이다. 그렇지 않으면 공백이 이제 표시되게 그렇게 이제 설정하라고 나왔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아이아이에프라는 그 명령어로 우리가 묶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요. 아이아이에프라고 쓰고 지금처럼 입금 현황에 들어있는 그 값이랑 현금이랑 똑같냐. 만약에 똑같으면 오 퍼센트 할인이라고 출력을 해달라. 그렇지 않으면 빈 공백을 이제 출력하시오. 그렇게 해서 우리가 if 함수, 아이아이에프 함수 이렇게 이제 작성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 번 문제요. 직위 필드 값이 대리인, 대리인 그 직원들의 매출액의 합계가 표시되게 그렇게 이제 설정하라고 나왔습니다. 우리가 이제 매출액의 합계를 구하는데 그때 이제 조건이 붙은 거죠. 그때 이제 매출 관리라는 이 쿼리랑 dsum이라는 함수를 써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우리 도메인 함수가 나오면 맨 앞에다가 인수 찍어주고 그 뒤에다가 컴마 찍어주고 우리 도메인 써주고 맨 뒤에다가 이제 우리가 조건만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작성해주면 돼요. 자, 매출액의 합계를 구해라. 그때 이 매출 관리에서 직위, 직위 필드에 들어있는 값이 대리랑 똑같은 거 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때 요 대리라는 것도 하나의 문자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원래는 쌍따옴표를 묶어야 되지만 쌍따옴표 안에다가 또 다른 쌍따옴표를 쓸 수 없기 때문에 지금처럼 요 대리라는 글자를 우리가 홑따옴표를 묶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작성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 번에 보니까 티엑스티 서비스 코드 그 컨트롤에 표시된 서비스 코드에 해당하는 서비스명, 서비스명이 표시되게 그렇게 이제 설정해라. 그때 이제 특정 데이터를 지금처럼 찾을 때 우리가 dlookup이라는 요 함수를 이제 쓰면 되고요. 그때 이제 문제에서 이제 서비스라는 요 테이블을 이용하라고 나왔습니다. 그때 지금처럼 dlookup이라는 함수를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작성해주면 돼요. 그래서 서비스명을 찾아달라. 그때 이제 어떤 테이블에서 서비스라는 그 테이블에서, 그 테이블에서 그때 서비스 코드랑 티엑스티 서비스 코드에 들어있는 값이랑 똑같은 거, 똑같은 것들 중에서 서비스명을 찾아주세요라고 이렇게 이제 써준 겁니다. 그때 우리가 구 번에서 dsum이라는 요 함수를 쓰든 지금 십 번에서 dlookup을 쓰든 어차피 형식은 똑같은데 이 뒤에 조건 쓴 것 좀 보세요. 조건 쓴 거 보면 지금처럼 조금 달라요. 여기서는 대리라는 이 두 글자를 우리가 홑따옴표로 이렇게 묶어서 썼어요. 썼는데 지금 여기서는 우리가 이 컨트롤에 들어있는 그 값이랑 우리 서비스 코드랑 똑같은 거 찾아라. 그렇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처럼 뒤에다가 우리가 컨트롤명을 쓸 때는 지금처럼 홑따옴표가 됐든 그런 걸로 묶지 않고 묶지 않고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써주면 됩니다. 해서 지금 여기서 이 조건 쓰는 거, 이 조건 쓰는 거 여러분들 헷갈려 하시면 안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체크 체크 문제 다 같이 한번 풀어봤습니다. 자, 요 열 개의 문제에 들어있는 요 문제들 여러분들이 그냥 풀 수 있게, 그냥 쭉쭉쭉 풀어 나갈 수 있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조금 연습하시고 그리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